사십칠, 사십오, 사십구는 가져야 돼.
의자?
의자 좀 줘봐.
어떤 거요? 꼭!
건조기를, 건조기 세탁기 둘 다 팔았어.
의자 좀 너 밟고 있어.
밟으려고? 어.
하나 이거 봐봐.
내가 볼 때.
이거 쫓아오라고? 왜?
하나.
나와.
잠깐만.
우리 가자.
아, 됐어. 뭘?
아니, 이렇게 하면
아니 나와 나와. 얘가 이렇게 하면 가는 거 <laughs> 나오라고. 아, 나오라고.
뭐라고?
아빠 왜 그래요?
아 몰라.
먼지가
필터가 있는데 거기 먼지를 해갖고 다 묻었네.
다 쓸어버렸다.
그거 진공청소기 갖고 와 일단.
네, 알겠어요.
빨리.
갔다 와, 빨리.
저걸 또 저기다 걸어놨어.
<laughs> 걸어놓을 데가 없으니까 건조, 건조기가 없으니까.
내가 잡아줄게.
떨린다.
아빠 일로.
최고다. 엄청 빨리 만드네? 나 엄청 오래 걸릴 줄 알고 빨리 자라고 한 건데.
딱 돌리면
자긴 여자로 태어났어야 되나 봐. <laughs> 어떻게 이런 걸 잘해? 여보, 응? 이야, 애들 엄청 좋아하겠다, 내. 양쪽 다 한 거야?
일단 한 세트만 했는데.
아, 진짜? 하은이 세트?
응.
잘했다. 하민아, 그거 장갑 하니까 되게 따뜻해 보인다. 엄마도 장갑 끼고 올 걸 그랬나 봐. <laughs> 오토바이 타는 사람이야? <laughs> 고!